여기 앉아 계신 모든 공직자 분들께 어, 제가 자조 섞인 축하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본인들께서는 모두 공무원 신분이시라 민원인에게 선물이나 뇌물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바로 어제 검찰이 그것을 우회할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줬습니다. 대통령 배우자인 김건희 여사가 받은 명품백은 배우자에 대해서는 처벌 규정도 없고 또 그것이 감사의 뜻이라고 하면 무혐의다 이렇게 결정을 한 겁니다. 이 검찰의 무혐의 결정에 따르면 앞으로 이 자리에 계신 모든 공직자들이 배우자를 통해서 금액에 제한 없이 고가의 선물을 마음껏 받을 수가 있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법무부 장관님, 검찰의 이 결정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아직 결정 내용을 알지 못합니다.
언론에 많이 보도가 됐습니다.
언론 보도를 보고 법무부 장관이 의견을 내는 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법무부 장관님, 무슨 말씀하세요? 지금 방금 내가 읽어드렸잖아요. 이 내용이 검찰이 결정했으면 여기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으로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그대로 읽어드렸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답변하십시오.
규정이 없어서 처벌을 못한다면 의원님께서 입법을 해주셔야죠.
법무부 장관으로서 개인적인 의견은 뭡니까?
국민권익위 위원장까지 하신 위원장님께서 규정이 모자라서 처벌할 수 없다면 거기에 맞는 규정을 만들어 주시고 집행하라고 하셔야지, 지금 그 규정이 없다고 이야기하시면서 집행을 하라고 하시면 어떡합니까?
처벌 규정이 없는 게 아닙니다. 공직자의 배우자의 금품 수수에 대해서는 신고하고 반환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어요.
지금 의원님 말씀대로 하시면 제가 이렇게밖에 말씀드릴 수 없는 거잖아요.
지금 공직자의 배우자가 이런 명품백을 받으면 대통령인 공직자는 신고하고 반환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어요.
아, 그럼 규정이 있어야,
법 규정이 있어요. 법 좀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저 뭐 의원님 말씀하시는 규정은 다시 찾아보겠습니다만, 규정이 없어서 처벌 못한다고 언론이 보도하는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느냐고 하면
전직 지금 대통령께서 특검일 때에 제삼자 뇌물죄라고 지인에게도 경제적 공동체를 적용했습니다.
그거는 구성 요건이 다를, 그 부분은,
한 집에 살고 있는 지금 배우자가 뇌물에 준하는 금품을 받은 것은 왜 이거는 마음대로 그런 식으로 경제적 공동체보다 더한 관계인데도 그걸 무혐의를 줍니까?
그 부분은 구성 요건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뭐 제가 내용을 구체적으로 몰라서 말씀드리기 적절하지 않은데,
내용을 왜 구체적으로 모르세요? 언론에 수없이 보도가 됐습니다.
장관이 언론을 보고 평을 하는 건 아닙니다.
법무부 장관으로서 여기에 대해서 개인적인 견해가 뭔지 묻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규정이 없어서 처벌 못한다면 규정을 만들어 주시는 게 의원님의 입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규정이 있는데도 처벌을 안 하는 걸 문제 삼는 겁니다.
그걸 제가 법을 만들어야 됩니까?
규정이 있다고 얘기하는데 무슨 엉뚱한 소리 합니까?
어, 그 규정이 있으면 규정대로 처리할 겁니다.
그런데 그게 규정에 어긋난 결정을 한 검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그걸 질문하는 겁니다.
규정에 어긋난 결정을 했는지를 저는 아직 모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법무부 장관으로서 정말 자격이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전지검 특활비에 관해서 질문하겠습니다.
그, 그 말씀은 또 심하신 거 아닙니까?